Tree traverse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트리 안의 내용들을 훑어보는 거예요. 자, 앞으로 notation을 쓸 건데요. L, V, R 이라는 notation을 씁니다. L은 moving left. Left child 쪽, left child 포인터를 따라서 내려간다. 이런 뜻이야. V, 그 노드를 방문한다는 건데 뭐냐면 그 노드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처리한다. 처리하는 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노드가 갖고 있는 데이터의 겨- 데이터의 종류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근데 하여튼 그 노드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처리한다라고 하는 걸 이제 visiting node라고 표현을 하고요. 근데 R이라는 notation은 right child field를 그 링크를 따라서 이제 right child 쪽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는 걸 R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섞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섞을 수 있겠죠. L V R, L R V, V L R, V R L, L R V L, R L V 뭐 이런 식으로 어, combination이 가능한데요. 보통은 이 세 가지를 주로 합니다. 이 세 가지. L V R, L R V, V L R. 자, 보면 보면 L, left child 쪽으로 내려가고 V, 포스트 그 노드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처리하고 R, right child로 내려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in order, post order, pre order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들어봤어요? Infix, prefix, postfix, 그치? 어. 얘 같은 경우도 다시 같이 해봅시다. 얘 같은 경우는 A, in order traverse를 하면 어떻게 합니까? 얘부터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서, 그죠? 내려가고 내려가서 얘가 더 이상 left child가 없는 상황까지 내려가서 출력을 하고, 그죠? Right도 없어. 그러니까 돌아 올라오고 그 다음에 right로 가서 right로 간 다음에 또 어떻게 가요? 다시 left로 가죠. 이 right에 대해서 엘브이알을 해야 되니까 이 right에 대해서 왼쪽으로 따라 내려가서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왼쪽으로 왼쪽으로 내려가서 더 이상 갈 수 없는 데까지 가서 걔를 출력을 하고 돌아와 자기를 찍고 오른쪽으로 가는 데 없고 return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올라가고 다음에 그 다음 그거에 다시 오른 그 찍 찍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서 left를 확인하는 데 없고 right를 확인하는 데 없고 돌아오고 돌아오고 얘를 찍고, 그죠? 오른쪽으로 가고 다시 왼쪽으로 가고. 그러니까 잘 보면 in order traverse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느냐? 임의의 노드에서 무조건 왼쪽으로 더 이상 left child가 없는 데까지 내려가. 그치? 내려갔다가 거기를 처리하고 올라와. 그 다음에 올라와서 얘를 처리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A부터 시작해서 쭉 따라 내려가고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는 일을 하는데 왼쪽으로 끝까지 따라 내려갔다가 돌아오는 지점, 여기에서 끝나고 돌아오는 지점이 어디냐면 바로 전에, 그죠? 나 내가 이 이리로 나로 내려오기 바로 직전의 parent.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얘를 엘브이알 다 마치고 나서 돌아가는 지점이 어디냐면 나의 parent. 그 parent라고 하는 건 root로부터 쭉 따라 내려오는 과정에 있었던 나의 parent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들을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결국 여러분 어, 잘 정리해보면 그렇게 되고 이제 그걸 나중에 코드화하면 되는 거고요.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tree traverse 할 겁니다. 지금 엘브이알이라고 하는 개념을 익혔고 그걸 가지고 tree traverse를 할 건데 어, 그 tree traverse를 하기에 앞서서 그 주어진 트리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지? 라고 하는 거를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서 제가 뭐 강의 책에는 없는 거지만 제가 만들어본 슬라이드인 거고요. 어, 뒤에 가서도 또 이제 그 이 트리를 가지고 어떤 수식을 연산하는 이런 얘기들을 할 거기 때문에 잘 봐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쓰는 expression, 수식이라고 하는 거는요. 수식과 수식 사이에 opera, infix로 표현되어 있는 사례겠죠. 그렇죠? 어, 수식과 수식 사이에 operator가 있어요. 근데 혹은 opera, expression 앞에 operator가 오기도 해요. 어떤 경우냐면 not operation 이런 경우도 있었죠. 혹은 어떤 변수 하나가 expression이기도 해요. 그래서 binary operator의 경우에 binary operator의 경우에는 operator 그러니까 variable과 variable 어 그러니까 그 이, 런 수식을 우리가 이제 binary tree를 표현한다고 했을 때 표현한다고 했을 때 operator가 parent가 되고 그 operator에 해당 대응하는 거기에서 사용되는 operand가 각각 left child가 right child가 될 수 있다는 거죠. Binary operator 때문에. 자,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여기 어, expression이라고 하는 건 expression과 operator와 expression, 그렇지? Expression 사이에 operator가 있는 이런 infix expression이 있다라고 할 때 operator가 parent가 되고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expression들이 어, child가 될 거고 다시 그건 expression이기 때문에 얘는 다시 어떤 경우는 이게 그냥 variable로 끝나는 경우도 있을 거고 expression 자체가. 혹은 operator를 또 두고 이, 이 expression 자체가 그냥 이 expression 자체가 또 다른 어떤 expression과 operator의 조합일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 다시 operator와 expression으로 분할이 될 거고 또 그래서 expression이 이제 variable일 수 있고 또 어떤 어떤 경우에는 어떤 expression은 어떤 expression은 어 그냥 두 개의 operand와 operator로 구성된 이런 식의 infix notation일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의 수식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렇게 트리 형태로 분할 가능하다, 표현 가능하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가서 수식을 볼 건데 이런 근, 이런 논리 근거에 의해서 수식을 트리 형태로 표현한 거다. Operator가 오고 left child와 right child의 operand가 오는 그런 구조인데 operand 자체가 하나의 또 다른 expression일 수 있으니까 그 operand가 다시 operator와 operand operand 이런 식으로 어, 분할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래서 A 나누기 B 곱하기 C 곱하기 D 더하기 E, 이런 수식이 있어요. 이런 수식을 앞에서 제가 설명했던 그 원리에 의해서 어떤 트리 형태를 표현한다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어, 요 연산은, 그렇죠? 요 수식은 A 나누기 B 곱하기 C 곱하기 D 한 것과 이를 더하는 연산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플러스가 어, parent가 되고 요 왼쪽 left operand와 right operand가 각각 left child, right child가 될 겁니다. 얘는 그냥 바, 그냥 변수니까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근데 얘는 잘 쳐다보면 A 나누기 B 곱하기 C와 D를 곱한 것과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곱하기가 parent가 되고 A 나누기 B 곱하기 C가 left child, D가 right child가 된 겁니다. 얘는 뭐 더 이상 아무것도 없으니까 null pointer를 가지고 left child, right child가 다 null pointer일 거고요. 또 얘는 A 나누기 B 곱하기 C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곱하기가 parent가 되고 A 나누기 B와 C가 right, 어, 각각 left child, right child가 될 거고 C는 그냥 연산, 그냥 변수야. 그러니까 뭐 left child, right child 이게 없어요. 그러니까 null pointer를 갖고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A 나누기 B인 거니까 나누기가 어, parent가 되고 A와 B가 각각 left child, right child가 되고 A는 뭐 그냥 변수니까, 그렇죠. left child, right child 이게 없죠. 그러니까 다 null pointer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죠. 요걸 가지고 이렇게 수식을 가지고 in-order traverse를 하고 preorder traverse를 하고 post-order traverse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in-order 코드예요. 와, simple 그 자체입니다. <laughs> 그렇죠? 엘브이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in-order in-order traverse를 L의 left child에 대해서 하고 그 다음에 갖고 있는 값 찍고 그리고 <laughs> right child에 대해서 똑같이 in-order traverse를 해. 언제까지? 포인터가 null pointer가 아닐 때까지. 와, 그러니까 이 recursive하게 프로그램 짜는 게 이렇게 심플합니다. 그냥 in-order traverse가 이렇게 심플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티알이 null이 아닐 때 하는 거고, 그다음에 피티알이 null이면 그냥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까 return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 recursive 코드에 필요한 base, base condition이 그 if 피티알이 null이면 return, 아니면 이런 식으로 다시 left child를 바라보고 데이터를 찍고 right child를 바라보고 이런 식의 operation을 한다는 거예요. Post order는 자 그, 그래서요 이게 preorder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Preorder는 브이엘알이잖아요. 그 뒤에 가서 코드 나오겠지만 print하고 left child를 in-order하고 traver, 아, preorder traverse하고 right child를 preorder traverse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세 개 다 in-order, preorder, postorder 자체 코드가 굉장히 심플합니다.
자, tree head. 이렇게 트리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트리가 만들어져 있고 tree의 root를 tree head라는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다고 합시다. 자, 그 메인 함수에서 어떤 메인 함수에서 inorder tree head라고 함수를 call했어요. 자, 그러면 메인 함수에서 이걸 call했으니까 메인 함수로 다시 돌아가야 될 거기 때문에 function call stack이라고, 그러니까 func, 이거 여러분 기억나죠? Function call stack. 어떤 function이 수행되고 있으면 그 function에 대한 정보를 저장하는 부분이 있고 그 함수에서 어떤 새로운 함수를 부르게 되면 다시 그 함수에 대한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서 그 function들이 function call들이 쌓이는 그런 function call stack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메인 함수에서 얘를 불렀습니다. 불러서 inorder 여기 여기 가운데 요 요거 지금 어떤 제가 포, 파라미터가 포인터인데 포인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제가 그냥 이 노드를 그림으로 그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 노드의 주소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거 열심히 노력한 것 같이 보이지 않나요? 네, 이거 애니메이션 만드는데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어, inorder 요 inorder tree head라고 call을 하니까 이렇게 이 함수가 call될 텐데 그때 피티알이라고 하는 녀석, 여기 input parameter 얘는 요 root tree node tree head를 가리키고 있겠죠. If ptr, 피티알이 null인가요? 아니죠. 그렇죠? 아니니까 inorder ptr left child 라고 하면서 어떻게 가요? 요거의 left child 값을 left child를 놓고 다시 inorder라는 함수가 call 되겠죠. 그러니까 요 노드의 주소값이 파라미터로 넘어가면서 inorder라는 함수가 call 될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 피티알이라는 애가 누구 가리키고 있냐면 요 별 곱하기 곱하기 값을 저장하고 있는 그 노드를 가리키고 있겠죠. 얘가 null인가요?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피티알의 left child로 또 inorder라는 함수가 call됩니다. inorder 곱하기. 근데 곱하기인데 제가 구별하기 위해서 얘는 빨간색으로 표현을 했고요. 자, left child의 주소값을 가지고 inorder가 다시 call됩니다. 피티알이 null인가요? 아닌데요. 그리고 다시 ptr left child. 이 노드의 left child 값을, 값으로 다시 함수가 call됩니다. 그래서 call 됐을 때 피티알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 노드를 가리키고 있겠죠. 그렇죠? If ptr 아니죠. 피티알이 null pointer 아니네요. 그러면 다시 child가 있는지 또 봐야죠. child 주소 값을 갖고 또 갑니다. 그래서 A가 저장되어 있는 그 노드의 주소값을 가지고 inorder가 call이 되고 그래서 그때는 ptr 요 함수가 call되는데 이 input parameter 피티알이라고 하는 녀석은 A의 주소를 가지고 있겠죠. 이 노드가 null인가요? 아닌데요. 그러니까 ptr null이 아니니까 left child 값을 갖고 ptr 이 inorder가 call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null인지 아닌지 확인하지 않고 그냥 call합니다. 그래서 null pointer, 이 까만 건 null pointer예요. ptr 값이 null인 상태로 해서 inorder가 call 되죠. 그래서 call 되는데 ptr null인가요? Null이네요. Null이니까 return. 그래서 그냥 돌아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그러니까 return 하니까, 그죠?
여기였다가, 그래서 여기였다가 return을 합니다. return에 돌아가는 자리가 어디냐면 돌아가면 이거 잘 따라와야 되는데 여기서 return을 하죠. 그죠? 요 inorder, 요 null pointer를 가지고 inorder 함수를 call했고 그래서 if ptr, ptr null pointer니까 그냥 밑으로 내려와서 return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return을 하는데 return하는 게 어디로 return하는 거냐면 아까 피티알이 A일 때, 그렇죠? 피티알이 A를 가리키고 있을 때 요 inorder 함수를 call했던 그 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로, 그러니까 inorder A 주소 값을 가지고 inorder 함수가 call됐던 left child, 어, inorder 함수 안에서, inorder 함수 안에서 left child를 call했던 거가 return이 되는 거니까 printf가 함 call 되는데 그 printf라는 거는 어떤 printf냐면 요 A에 대한 printf라는 거죠. 자, 그래서 찍고 그다음에 inorder 어, 그다음에 이제 inorder ptr right child, 그러니까 null pointer를 갖고 inorder 함수가 call 되겠죠? 근데 inorder 함수가 call 되는데 null pointer니까 다시 이리로 갈 거고 그래서 함수가 return하는데 return 지점이 어디냐면 A를 찍고 나서 inorder를 call했던, 그죠? 그 상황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return을 하면 어디로 돌아오냐면 inorder 이 A의 주소를 가지고 inorder를 call했던 지점 중에 여기로 돌아오는 거예요. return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함수가 return이 됩니다. 네, return이 되는데 그 return은 또 return된 포인트 지점이 어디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recursive 함수를 할 때 이걸 잘 따라와야 되는 건데요. return되는 지점이 어디냐면 이 나누기 나눗셈이 저장되어 있는 포인트 그 노드 노드에 대해서 inorder 함수가 call된 상태에서 그 녀석의 left child를 살펴보고 돌아오는 요 지점, 그죠? 요 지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printf 하는데 요 노드의 주소, 요 노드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찍게 되는 거죠. 응? 찍고 나서 그 다음에 right child, 요 B가 저장되어 있는 요 노드의 주소 값을 가지고 inorder가 함수가 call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if 피티알이면 ptr null이 아니니까 left child, right child 값, left child 갖고 inorder call 되는데 여기는 null pointer이기 때문에 return이 될 거고요. return이 될 거고 return 된다는 게 어디냐면 B의 요 B라는 노드를 가지고 inorder 함수가 call됐던 그래서 left child가 call했다가 돌아오는 거고 그래서 printf 문장 쪽으로 return 되는 거고 그래서 B를 출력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scanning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함수 그 돌아오는 지점, 돌아오는 지점이라고 하는 게 뭔지, 돌아온다라고 하는 게 뭔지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했으면 좋겠어서 어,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그냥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는데 좀 설명하다 보니까 좀 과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리고 right child에 대해서 in order traverse를 call 하겠죠. Null pointer니까 return을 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 여기로 여기 call 될 건데 이게 다 null pointer니까 그냥 return을 할 거고 return을 하는데 그 return 되는 지점이 다시 어디냐면 이 B에 대해서 엘브이알을 하고 난 지점이기 때문에 return을 할 거고 여기서 또 엘브이알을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return을 하면 여기로 return을 할 거고 어, 여기서도 엘브이알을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return을 한다고 치면 다시 여기로 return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L 다 끝났고요. 그렇죠? V 하고 R로 해서 여기 C를 주소를 가지고 inorder가 tra inorder가 call 될 거고 다시 여기서도 엘브이알이니까 L 쪽 null pointer를 가지고 inorder가 call 될 건데 inorder 어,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 함수 안에서 그냥 return을 해버리겠죠. 그렇죠? 그래서 하여튼 갔다가 찍고 right child 쪽으로 가고 null pointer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돌아오고 여기 돌아왔다는 거는 이미 이 여기는 돌아와서 더 이상 엘브이알 다 했으니까 돌아갈 건데 여기 여기로 돌아가게 되면 이미 얘에 대해서도 L, V, R 이 다 끝난 상태로 돌아가는 거니까 다시 위에 parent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돌아가고 여기로 이게 돌아갔을 때는 L만 끝난 상태야. 그러니까 V를 하고 자기를 찍고 right로 가고 하여튼 이렇게 쭉 해서 L, V, R, L, V, R 돌아와서 돌아오고 L, V, R 다 끝난 상태니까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쭉 함수들이 call 되면서 처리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똑같은 게 반복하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자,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코드상으로는 굉장히 심플하게 이제 in-order traverse 짤 수 있는데, 지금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어, 보면, 잠깐만요. 함수가, 그죠? Function call이 굉장히 많이 쌓입니다. Recursive하다, recursive 알고리즘이 보는 사람은 쉽지만 컴퓨터가 할 일이 엄청 많은, 이제 그게 recursive 코드의 특징인데, 결국 in-order traverse라고 하는 게 L V R, L V R, L V R, L V R, L V R 이러면서 매 노드를 내려가면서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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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이렇게 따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iterative 버전을 짜면 어떻게 짜느냐? root부터 시작해서 쭉 left로 따라 내려가면서 스택에다가 집어넣고 더 이상 left child가 없는 상황에서 스택에서 꺼내서 데이터를 찍고 그 다음에는 right child의 쪽으로 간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물론 right child로 간다고 하더라도 얘는 없지만 이 경우에 right child로 간다고 해도 마찬가지 무조건 엘브이알이기 때문에 다시 left child 쪽으로 쭉 따라 내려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무조건 임의의 노드부터 시작, 임의의 노드에서에 대해서 무조건 left child 쪽으로 쫙 따라 내려가서 더 이상 left child가 없는 상황에서 스택에서 꺼내서 데이터를 찍고 그 다음에 right 쪽으로 간다. 그런데 right 쪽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다시 그 right 노드의 left 쪽으로 쭉 scanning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런 식으로 left child를 쭉 따라 내려가는 그런 일들은 반복해서 일어난다. 그래서 iterative하게 in-order traverse로 구현을 하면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된다라고 하는 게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preorder. Preorder는 브이엘알이었어요. 그렇죠? 브이엘알이기 때문에 코드 자체도 우리가 지금 어, traversal에서 processing 한다라고 하는 걸 그냥 프린트 하는 것만으로 간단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프린트를 하고 left child 쪽으로 가고 right child 쪽으로 가고 그냥 우리가 어, 굉장히 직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식으로 코딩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그냥 한번 빠르게 한번 해보면 그래서 preorder tree head 이 root에 root, 이 tree에 root 주소 값을 주면서 preorder라고 call 되면 얘부터 시작해서 찍고, 그죠? 그 다음에 preorder left child left child 쪽으로 포인트 어, 다시 함수가 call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얘를 찍고, 그죠? 다시 preorder를 또 함수를 call합니다. 다시 그거 left child 주소를 가지고 또 preorder가 call이 되죠. 그러면 다시 call돼서 여기에 프린트라고 하니까 이 값을 찍고 그 다음에 이 노드에 left child 쪽으로 다시 preorder가 call되죠. 그러면 그 글자 어, 다시 call 찍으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노드에 left child 쪽으로 다시 preorder가 call되고 그 다음에 하여튼 이 노드에 데이터 값을 찍고 그 다음에 left child 쪽으로 preorder 함수가 call 되는데 포인터가 null이야. 그러니까 그냥 return, return 돼버리죠. return 돼버리고 어, right 쪽으로 가는데 아무 null pointer니까 다시 return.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return 하죠. 그래서 얘는 브이엘알 다 끝났습니다. 돌아가겠죠? 얘 입장에서는 브이엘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R 해야 되죠. Right child 쪽으로 가고 V 해서 이 데이터 찍고 L 쪽으로 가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return하고 그 다음에 right 쪽으로 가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return하고 그러니까 얘에서 브이엘알 다 끝났습니다. 브이엘알 다 끝났습니다. return 하겠죠? Return하고 얘 돌아가면 얘는 V, 그러니까 브이엘까지 끝났어요. 그러니까 R 해야 되죠. 그래서 right child 쪽으로 다시 어, 쪽으로 preorder가 call되고 그래서 가면 얘는 데이터 찍고, 그죠? 그 다음에 L 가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return하고 R 가고 return 아무것도 없으니까 return하고 브이엘알 다 끝나고 얘도 브이엘알 다 끝나고 그래서 return 해버리고 얘는 브이엘까지 끝났어요. R 해야 되죠. 그래서 right child 쪽으로 가고 데이터를 찍고 L 쪽으로 가지만 아무것도 없으니까 return하고 R 쪽으로 가지만 아무것도 없으니까 return하고 브이엘알 다 끝났고 return하면 브이엘알 다 끝났고, 그렇죠? 다시 돌아가면 얘는 브이엘알 할 차례, 그렇죠? R 할 차례니까 right 쪽으로 가서 이 노드에 V 이 값 찍고 L 없으니까 돌아오고 R 없으니까 돌아오고 브이엘알 다 끝났으니까 돌아가고 얘 입장에서도 브이엘알 다 끝났으니까 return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찍고 나서 보니까 이 원래 수식의 prefix notation, prefix notation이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expression을 트리로 저장해 놓고 in-order traverse를 하면 infix notation을 얻게 되고 pre-order traverse를 하면 prefix notation을 얻게 되고 post-order traverse를 하면 post-order traver, 어, post-order prefix를 얻게 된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봐봐. 노, operator를 찍고 내려가고 찍고 내려가서 마지막에 operand들을 찍잖아요. 그죠? 어, 그 다음에 post-order는 어, 엘알브이예요. 그죠? 엘알브이입니다. 그래서 그냥 쭉 빠르게 가볼게요. 이렇게 놓고 tree head를 하면 브이엘, 아, 엘알브이입니다. 무조건 left로 가죠. 엘알브이 left로 가고 엘알브이 left로 가고 엘알브이 left로 가고 엘알브이니까 무조건 left로 가고 없어서 돌아오고 R 쪽 가고 없고 돌아와서 V 그래서 A를 찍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 찍 돌아오고 V, 아, 그러니까 L까지 끝났어요. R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엘알브이에서 B 찍고 엘알 다 끝났으니까 돌아와서 V에서 이 노드의 값을 찍고 L 다 끝난 상태에서 일로 돌아오겠죠? 돌아오면 R 해야 돼요. right 쪽으로 가죠. 그래서 이쪽 노드에서도 엘알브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L left child, right child 다 null point니까 돌아와서 V 이 값을 찍고 이 노드 입장에서는 엘알브이입니다. 그래서 별 이거 찍을 차례죠. 그래서 다 끝났으니까 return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이 노드 입장에서 L만 끝났어요. 그러니까 R로 가야 돼요. right child 쪽으로 가서 이 노드에 엘알브이를 할 겁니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다 돌아와서 V 할 때 이 값을 찍으면 되고 그래서 return을 하면 이 노드 입장에서 이제 엘알브이를 했으니까 자기 데이터를 찍어야 되겠죠. 그래서 return을 하고 그럼 얘는 L만 끝나서 다시 R 쪽으로 가야 돼. 그래서 right child 쪽으로 해서 얘의 엘알브이를 하니까 이 값만 찍고 끝나서 돌아오고 그제서야 L 끝났고 R 끝났고 V 자기 자신의 값을 찍으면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보면 원래 수식의 postfix notation 음? 이렇게 얻게 된다라고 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엘알브이, 엘브이알, 어, 브이엘알 여러분들이 개념 잘 이해하면 되고요. 뭐 함수 자체는 그렇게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직관적이어서 오히려 신기하죠. 그죠? 자, 그래서 잠깐 퀴즈. 자, 이 트리의 root node는 누구예요? 아, 하나밖에 없어요. 이 노드는 네, 이렇게 어, preorder와 inorder traverse pair가 주어졌을 때 그 pair에 대응되는 트리 하나밖에 없어요. 그치, A야. 브이엘알이에요. 그쵸? 브이엘알. A가 root였어요. 그쵸? A가 root고, 이렇게 씨디비가 right left고, 그쵸?
B와 E. B와 E인 거고. 자, 그 다음에 C와 D, 그죠? C와 D가 B의 left child인데, 그래서 얘가 root겠죠, 그죠? 얘가 root고, C죠, 그죠? 얘가 root고, 얘가 C고, 어, 엘알브이죠, 그죠? 그러니까 L, 아니, 아니, 미안. 어, L, 엘브이알이니까 LV. 얘가 오고, 그 다음에 D, 브이엘알이죠, 그죠? 그래서 찍고 D죠. D가 C의 right child죠. 아니. 그래서 이렇게 어, 추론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 다음에 post order와 in order를 놓고 한번 해봅시다. Post order는 엘알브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엘알브이라고 했고 V, 아이고 미안, L, 미안, 미안, 미안. 어, 엘알브이, 엘알브이고 엘브이알입니다. 그래서 post order의 root는 어디 있어요? 그치. 맨 끝에 있죠. 그렇죠? 얘가 root예요. 얘가 root니까 얘가 root고 이렇게 갈르면 되고 또 이렇게 갈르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갈리고 이렇게 갈리고 이 subtree의 root는 얘고 얘고 얘가 root고 얘가 root고. 그러니까 B는 left child가 없어요. 그렇죠? Right child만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쭉 단계적으로 내려가게 되면 전체 트리를 다시 추론할 수 있는 어? 그래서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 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